안녕하십니까. 더운 여름에 이보다 시원한 방송은 없다. 여론의 모든 것. 여론조사 심층분석, 여론고수 배종찬.
홍영림입니다.
네, 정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.
네.
우리 방송 보시면서 혼자만 볼 게 아니라 주변 친구들한테 다 뿌려주세요. 사돈의 8촌, 12촌, 16촌까지 32촌도 괜찮아요. 다 뿌려주시고 좀 사이가 안 좋은 사람들까지 링크 걸어서 아 이건 좋아 이러면서도 서로 친해지는 거죠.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. 자, 여하튼 또 한 사람의 뚱브라더스 윤석열 대통령입니다.
네.
뚱뚱뚱뚱뚱뚱. 자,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최근 조사에서 RSC 조사였습니까? 살짝 반등을 해.
네.
이걸 보면서 아 그래도 좀 우리 방송을 윤석열 대통령이 본 것 같아요. 봐도 뭐 안 봤다 그러겠죠. 근데 분명히 봤어. 김건희 여사까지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뭐 좀 조심하라. 홍영림, 우리 40년 경력의 홍영림 기자가 이것만 조금 주의하면 더 나아지는데 이런 효과가 좀 있다고 봐야겠죠.
최근 조사를 보면은 RS서치 조사는 32.5%에서 35.6%로 일주일 사이에 조금 올랐죠.
네. 아, 예.
3.1%포인트 올랐고, 그리고 갤럽 조사에서는 일주일 사이에 32%로 똑같고, 근데 또 다른 조사들은 또 약간씩 떨어진 조사도 있어요.
예.
1, 2% 정도 떨어진 조사도 있는데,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20%대로 떨어지냐 라고 이제 예상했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,
네. 그래도. 그러니까요. 네.
근데 어쨌든 20%대로 떨어지진 않았고, 이게 지금 상황은 다시 반등이냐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느냐, 지금 기로에 서 있다.
예. 예. 아. 예. 기로다.
기로에 서 있다. 이제 지금 <laughs> 네.
사랑의 기로야. 자, 여기서 홍 기자님, 대한민국 최고의 홍영림 기자 보기에는 그래도 자, 7월 말 좀 시원한 바람이 그래도 늦더위 바람이 좀 불어오면서 반등할 걸로 보세요. 어떻게 보세요?
저는 반등의 계기가 아직은 뚜렷하진 않은데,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지율 하락세가 멈춘 건 맞아요.
예.
우리가 이제 전반적인 조사 결과를 보면 멈춘 건 맞기 때문에.
멈췄다. 그동안에는 뚝뚝뚝뚝 떨어졌으니까.
근데 이제 긍정적인 신호는, 윤 대통령 입장에서 긍정적인 신호는 멈췄다라고 하면, 그런데 이제 갤럽 조사를 보면은 부정평가, 잘못한다는 부정평가가 53%에서 60%까지 이제 7%포인트나 올랐어요.
네. 네. 아, 7%포인트 올라갔네요. 아니, 긍정은 그대로 멈췄는데 부정평가 잘 못한다.
예.
이건 더 올라간 이유는 뭡니까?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무응답층 있지 않습니까? 예, 무응답층이 그러면 이제 32%, 60% 그러면은 이제 8%밖에 안 되죠.
예.
근데 갤럽 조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무응답층이 굉장히 적은 거죠.
아.
8%. 근데 이제 과거 우리가 조사 결과를 쭉 보면은, 특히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무응답이 뭐 최소한 10%에서 15%, 뭐 이 정도는 나왔는데 지금 10%도 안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면은 이게 상당히 이게 지금 양극화가 되지 않느냐.
그렇죠. 쥐어 짰네요.
그러니까 뭐 그래도 지지하실 분들은 한 30%대 초반으로 지지하지만 아닌 분들은 또 이제 60%, 그러니까 모든 조사에서 지금 60%가 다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에요.
예. 예.
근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이 지지층이 지금 30%대 초반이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우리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콘크리트 지지층, 그러니까 이른바 그 콘크리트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윤 대통령의 강력한 지지 세력은 굉장히 적다.
아.
근데 역대 정부에서 보면 팬덤이 거의 없다.
팬덤이 별로 없다.
뭐 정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, 어떤 지역적 기반이라든지 뭐 이념적 기반이 뭐 약한 정치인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은 어쨌든 그렇다라고 봤을 때 뭐 과거 우리가 역대 그 대통령들 보면은 그 콘크리트 지지층 일정 정도 다 있었단 말이죠.
예. 예.
그 뭐 박근혜 전 대통령도 35%에서 40%, 뭐 문재인 대통령도 한 40% 초중반은 있었다.
그러니까요. 박근혜 전 대통령도. 네. 그러게요. 철경 콘크리트였죠.
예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우리가 뭐라 그랬냐? 묻지마 지지층이라고 그랬다.
아.
이게 뭐 그냥 어찌됐든 뭐가 이제 뭐 문제가 되고 뭐가 됐든 묻지마 지지층이라고 했는데, 제가 지금 현 정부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, 묻지마 지지층은 별로 없고 묻지마 반대층은 엄청 많다, 지금.
예. 방이 깨지든, 물이 깨지든. 예. 아.
그러니까 이제
내용 확인도 안 하고.
그렇죠. 내용 확인도 안 하고, 예, 그냥 싫다.
그냥 싫어.
뭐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김건희 여사 관련된 부분들, 뭐 사실 뭐 그게 어떤 국가 안위나 뭐 경제나 뭐 어떤 사회적 분위기나 별반 그렇게 중요한 사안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김건희 여사라는 얘기가 나오기만 하면 이제 아, 그것 때문에 싫다.
예. 예.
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지지율 하락이 멈춘 것도 김건희 여사가 한 2주일 동안 이제 뉴스에 노출이 안 됐다.
안 보이니까.
뭐 안 보인다.
아.
그래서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음의 상관관계다.
아.
양의 상관관계가 아니라 음의 상관관계다.
그 이른바 김안지상이네요.
예. 그것도 무슨 얘기입니까? <laughs> 예.
김안지상.
안 보이면은 <laughs> 지지율이 예.
김건희 안 보이니까 지지율이 상승한다. 아.
어쨌든 뭐 그런 부분이 있다.
네. 네. 아니, 그러면 이건 일종의 비호감이 워낙 크다라는 것인데, 부정적인 김건희 여사가 우리 여론고수에 나와서 뚱 브라더스 사이에 방송 한번 하면 지지율 급상승하지 않을까요?
그러면은 네. 뭐 그건 한번 추진해 보시죠. 그러면 <laughs> 저는 뭐 연락처도 모르고 전혀 뭐 뵌 적도 없으니까.
추진할까요? 네. 연락처 혹시 아십니까? 아니, 대한민국 최고의 언론사라고 본인이 이야기하시면서.
아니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
아, 그래요? 네.
<laughs> 예.
케이스탯 리서치는 있겠죠. 네.
뭐 물어보시죠 나중에. 예.
어쨌든 지금 뭐 상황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묻지마 반대층으로 과거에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를 했던, 문재인 전 대통령 지지했던 친문 세력들, 이런 분들은 묻지마 반대로 이제 강하게 뭉쳐 있는데 묻지마 지지는 상당히 그 취약하다.
예.
그런 부분, 묻지마 지지층, 콘크리트 지지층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 상당히 작은 변수로도 이 지지율이 흔들릴 수 있다.
예. 네.
이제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.
알겠습니다.
예.
자, 다음 주에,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, 시간이 이번 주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최고의 분석, 최고의 조사, 케이스탯 리서치 결과가 나오면 좀 이제, 방향이 어떻게 될지, 동향이 어떻게 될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홍영림 기자가 보기에는 그러면, 대통령이 좀 뽑아들 수 있는 지지율을 반전시킬 수 있는 카드 뭐가 있습니까? 참모제를 바꿔라, 또는 북송어민 관련된 대북관계 문재인 정권의 잘못을 더 때려라, 온갖 이야기들이 다 조언으로 나오는데, 히든카드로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?
그 단칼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이게 이제 그 떨어진 사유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은 자잘한 사유로 가랑비에 옷 젖듯이 지금 계속 하락한 거기 때문에 그런 사유를 단칼에 뭐 다 없앤다.
예. 예.
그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고.
예. 아니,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년 누구도 넘볼 수 없는, 30년이죠.
30년이라니까 자꾸 40년.
네네.
예.
갈록을 가지고 계시는데, 아니 뭐 30년 그 가지고 계시는데 그래도 뭔가 좀 한 방에 그래도 직방.
네.
네.
한 방 없다니까. 근데 이제 그 최근에 그래도 여러 가지 경제 정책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이제 뭐 법인세, 소득세, 뭐 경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경제 관련 또 이제 정책이 나오고 있고, 예, 예.
예. 경제 이슈다. 네.
그리고 장차관들 데리고 금요일 날 이제 워크샵을 뭐 끝장 토론한다. 뭐 이제 그런, 네, 예, 예.
이번 지금 우리 방송하는 주말에.
그래서 뭐 그런 모습들이 계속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좀 뭐 반등의 요 이제 찬스는 있지 않을까.
네. 예. 모멘텀은 만들 수가 있다.
네, 모멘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요, 이제 야당 쪽에서는 자꾸 20%대 얘기를 하는데, 뭐 마치 뭐 20%대 오면은 뭐 탄핵시킬 수 있다라는 식으로 뭐 그런 식으로 뭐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뭐 그거랑 탄핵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니까, 솔직히 뭐 탄핵이라는 게 어떤 그 이 법적인 요건이 있어야 탄핵하는 거죠.
예. 심리적 탄핵 이야기도 하더라고요. 네, 심탄. 예. 예.
지지율 갖고 탄핵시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이건 공세다.
그렇죠.
지나치다. 근데, 대통령실도 참 정말 마음이 조급해질 텐데, 지지율, 지금 임기 아직 3달도 안 됐으니까.
네. 근데 어쨌든 제 생각으로는 30% 밑으로는 뭐 쉽게 떨어지진 않을 거다.
그렇지는 않을 거다.
그렇진 않을 거다. 이제 왜 그러냐면 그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.
예.
이유가 있는 게 이번 갤럽 조사에서 보면은 국민의힘 지지율이 42%예요.
네.
42%인데 이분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서 이제 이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들이, 예, 그렇죠.
대통령 지지. 대통령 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.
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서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들이 한 70% 가까이가 된다고 보면 한 우리 국민의 한 28% 정도에서 30% 사이는 그래도 단단한 여권 지지층이다.
예, 예. 중도층에서도 뭐 지지하는 사람이 있으니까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30% 밑으로는 쉽게 떨어지진 않겠지만 어쨌든 뭐 오르내릴 수는 있죠.
예.
근데 이제 뭐 어쨌든 멈췄다라고 하는 면에서는 좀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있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통화는 안 했지만, 믿기 어렵지만, 텔레파시로 통했다는 홍영림 기자와 함께 대통령 지지율을 한 방에는 아니더라도 두 방입니까?
뭐 백방 가야죠.
네. 자, 어퍼컷과 카운터 펀치로 올릴 수 있는 직방 방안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